안녕하세요. 삼육오 부동산입니다. 대박 찬스! 수원 공장 매매, 고색동 수원산업단지에 있는 공장 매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층 로비와 복도입니다. 이 층 내부이고 층고는 삼 점 삼 미터입니다. 천정형 냉난방기 설치되어 있고 매우 깔끔합니다. 크고 작은 룸이 여섯 개 있습니다. 여기는 이 층 외부로 휴게 정원이 가꾸어져 있습니다. 주차장이고요. 열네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 톤 화물 엘리베이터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 공장은 이백 평, 백오십 평 이 개동입니다. 각각 삼 톤 호이스트 한 대씩 설비되어 있습니다. 일 층 공장의 층고는 칠 미터입니다. 이제 막 사 년이 지난 신축급 공장입니다. 매물 표시장입니다. 가격은 육십오억 원이고 나머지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장 전문 삼육오 부동산 드론 매물 촬영해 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